사람들 눈썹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올림포스 지역으로 또 가봐야 되는데요. 어떤 동물이 또 기다리고 있을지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그러면 바로 만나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렛츠 고무고무. 응, 노잼 let's go! 자, 바로 가보도록 하죠. 오, 뭐야 뭐야, 까마귀 까마귀. 아, 불사조지 불사조지 불사조인데 까마귀 불사조인데 까마귀. 퍽퍽퍽. 오, 잘 날아 잘 날아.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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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뭐야 뭐야 뭐야. 야야야야야, 타자 타자 타자. 그리핀 타고 일단은 가자. 새로운 동물이 언제쯤 또 나올지. 요즘 새로운 동물이 너무 안 나와요. 먹어 먹어 먹어. 그리폰 갈아타주고 먹고 먹고 먹고. 야, 비기고. 자, 불사조 타주고. 오케이. 퍼더덕 퍼더덕 퍼더덕. 아까 탄 까마귀가 불사조였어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치고 가자. 이어서 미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시 한번 미션을 완료하려면 한 마리 더 바꿔야 되는데, 자, 밑으로 내려가지고 퍽 치면서 퀘스트 완료! 갈아타. 다시 한번 가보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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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새로운 동물이 언제쯤 나올 수 있을지. 갈아타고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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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앞에 또 피닉스 갈아타주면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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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타자. 아하, 사십칠 미터 오십 미터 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일로 와봐라. 난난난난 갈아타자. 아, 사십구. 다시 한번 일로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앞에 거 미션 완료. 쭉쭉쭉 가주면서 다시 한번 갈아타주면서 갈아타고 다시 한번 갈아타면서 비결해. 뚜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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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어, 뉴뉴뉴뉴뉴 거북이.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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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케이. 현무. 와, 이 현무. 어, 뱀 뱀 뱀 뱀? 아, 이번엔 동물이 두 개인데? 잠깐만, 현무가 원래 거북이인데 뱀은 왜 달고 있는 거지? 어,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아빠를 들고 있는 우리의 현무. 전현무는 아니에요. 어, 노잼. 찰칵. 계속하기. 피하면서 바로 비결해. 다시 한번 갈아타고 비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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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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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돈 먹어주고 다시 한번 갈아타면서 먹고 피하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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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갈아타면서 피해라 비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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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피하고 다시 한번 갈아타고. 아야야야야. 아, 이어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갈아타주고 피하고 다시 한번 갈아타주고 어, 다시 한번. 오케이, 좋아. 다시 한번 갈아타고 도도독 도도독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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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타자. 오케이, 다시 한번 갈아타주고 안 먹고 먹고 안 먹고 먹고 피하고 먹고. 아, 맞다. 그리폰 그리폰 못 잡았지. 아, 이런. 동물원으로 가볼게요. 거북이 서식지로 일단 가보도록 하고, 현무 동양의 사신 중 하나로 뱀이 칭칭 감긴 거북이의 모습입니다. 아, 현무가 원래 뱀이 걸려있나요? 현무가 거북이인 것 같긴 한데, 아, 뱀이 걸려있는지는 몰랐네요. 전현무가 아닌 현무를 길들였다는 걸 알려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안녕.